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좋은 아침입니다. 자, 우리 기도하심으로 오월 이십팔일 서밋 타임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 날, 새 은혜와 새 힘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 말씀의 흐름 속에 있는 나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오늘 정확하게 응답하시는 그 기도 응답의 흐름 속에 내가 있게 하옵소서. 현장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전도의 흐름을 보고 그 흐름을 이끄는 현장의 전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아침에 말씀이 우리의 모든 것에 이정표 되게 하사 말씀이 성취되어짐을 현장에서 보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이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 충만 받으면 당연히 올 수밖에 없는 열매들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 충만 받으면 성령의 열매로 우리 삶에 나타나는 아홉 가지 열매입니다. 자, 우리 서론입니다. 왜 우리는 가난과 무능과 질병에 시달려야 될까요? 왜 이렇게 영적 문제 가진 사람이 많고 교회는 문을 닫고 있을까요? 삼 단체는 끊임없이 부흥하는데요. 왜 주일학교가 문을 닫고 또 전 세계가 후대가 무너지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언약 잡은 렘넌트 한 사람이면 됩니다. 뭡니까? 하나님은 믿는 자가 증인이 되어서 올바른 복음으로 올바른 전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 렘넌, 우리 렘넌트 가운데 한 사람만 붙잡아도 됩니다. 시대에 많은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한 사람 통해서 하나님은요, 먼저 증거를 주셨어요. 증거가 없는데 증인이 될 수 없죠. 증거 가진 증인으로 현장에서요, 완전히 흐름을 바꿨습니다. 자, 그래서 렘넌트란 단어를 주셨죠. 남은 자, 그죠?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
이 렘넌트를 키우기 위해서 우리 뭐 해야 됩니까? 세 가지 뜰. 그리고요, 진짜 금토일 시대 회복해야 됩니다. 계속 메시지가 나오고 있죠. 정말 우리 렘넌트들이요, 주일 하루만은 어렵습니다. 어제 우리 화요 집회 때도 얘기했는데요. 정말 렘넌트들이요, 현장을, 네피림 현장을 영안을 뜨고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요, 진짜 삼백 퍼센트 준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요, 보호자의 달란트를 찾고 실제 영적 세계를 누릴 수 있는 묵상, 훈련. 앞으로요, 시대 앞에 이거는 타협할 수 없는 주제입니다. 양보할 수 없는 주제예요. 왜냐? 광야에서 다른 거 한 게 아닙니다. 가나안을 정복한 렘넌트들이요, 완전히 하나님의 것으로 각인됐어요. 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로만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사탄을 이긴 참 왕, 그죠? 우리가 이 왕을, 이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셨죠. 어제도 성경을 또 읽는데 또 떠오르는 말씀이 들어요. 죽음의 고난을 통하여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 그리스도. 야, 이상하죠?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창을 찔리고 가시관을 쓰시고 물과 피를 다 쏟고 죽으셨는데 성경은 뭐라 합니까? 죽음의 고난을 통하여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 그리스도. 와, 관은 뭐죠? 왕이 쓰는, 왕으로 선포되는 그 관입니다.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내신 참 왕으로 오셨죠. 이유를 알 수 없는 재앙 옵니다. 그래서 재앙을 이긴 참 제사장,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과 증거가 뭐냐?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그래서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 오늘도 여러분 이 복음을 알고 있는 거 아무나 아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 아무나 알 수 있는 거 아니라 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알게 하신 거죠. 지금도 길을 몰라서 방황하는 사람 너무 현장에 많습니다. 맹목적으로 여러분 주변의 친구들이 공부하고요. 그 때문에요, 눌리고 죽어가는 친구 너무 많아요. 그래서 구원의 길을 여신 참 선지자로 그리스도께서 오셨어요. 제가 어제 이제 화요 집회를 다녀왔는데 제가 그 초등학교 친구 전도한 친구 화요 집회 왔다고 했잖아요. 아, 어제 따라 너무 바쁘더라고요. 뭐 더블유알씨 부장단 회의도 하고 여러 가지. 그래가지고 뭐 밥도 같이 못 먹고 그냥 한 십, 십오 분 정도 겨우 시간이 남아서 이제 포럼을 했어요. 저한테 한마디 하더라고요. 뭐 이렇게 바쁘냐 이러면서 <laughs> 내가 왔는데 막 이러면서 미안하다. <laughs> 근데요, 농담을 한 얘기고요. 포럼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그 하루에 열여섯 시간, 열일곱 시간씩 일을 했대요. 근데 이제 개인 사업을 하는데요. 너무 자기가 돈에 집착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돈이 모든 것이었대요. 그게 아직 안 바뀌니까 그 일이 걸리면요, 예배도 잘 못 드리고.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지? 내가 하나님 자녀인데 돈이 다가 아닌데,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이래서요, 딱 그런 찰나에 옆에 계신 한 분이 우리 화해집회라고 있는데 가자, 우리 훈련받자. 그래가지고요, 자기 결단했다는 거예요. 이제 나는 하나님의 것을 위해 살아야 하기 때문에 돈 집착하며 살지 않겠다. 예배드리며 살겠다. 야, 저 그 얘기 듣는데요, 속으로 약간 <laughs> 눈물이 나더라고요. 야, 이 자식이 이렇게 바뀌었다고 <laughs> 이러면서요. 복음의 능력. 그죠? 완전히 아버지 자살하시고 재앙 속에, 흑암 속에, 멸망 속에 세상께 모든 거라고 살아가던 하나님 모르던 한 영혼이 복음 통해 회복되고 생명이 살아나고 이제는요, 전도자로 살기를 결단하죠. 다른 거 아닙니다. 그리스도 붙잡았을 뿐인데 하나님이 내 안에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고요, 내 안에 성령께서 나를 변화시켜 나가시죠. 그래서 오늘 그것을 예수님이 설명하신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처음부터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근심하는 이유가 다 뭔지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보호자의 배경이 있으니 염려하지 마라. 그러면서 하신 말이 뭡니까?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주사 너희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오늘 여러분 이 약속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동안 강조하신 그 내용을 절대 못 믿게 하는 게 사단이에요. 그 축복을, 가치를 모르게 하는 게 불신앙입니다. 꺾어야 돼요. 예수님이 가장 중요하게 했어요. 보혜사 성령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고 너희에게 성령께서 모든 것 생각나게 하실 것이고 미래에 두려워하지 마라. 장래일을 알게 하고 반드시 성령으로 인도할 것이다. 그리고 능력 없는 거 아시고 오직 성령 충만 받으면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권능 받고 땅과 증인이 되리라. 오늘 여러분 이 약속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으로 참 왕, 선지자, 제사장 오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누릴 축복은 뭐냐? 그 구원의 신분을 통해 회복된 성령의 역사, 내주, 인도. 그래서 저는요, 바울의 고백을 볼 때마다 야, 진짜 예수님의 가르침을 현장에 실현한 것이 증거 가진 게 바울이구나. 왜냐? 그 예수님의 축복을요, 나의 언어로, 나의 복음으로 표현을 해요. 성령 충만 이십사. 마가다락방의 성실, 바울은 뭐라면 현장에서 처음부터 여정을 시작하면서 완벽한 성령 인도 받았어요. 그게 중요한지 아닐까요?
금식하며 하나님의 성령 인도 받기 기도했어요. 그러면서요, 또 얘기합니다. 우리 잘 안 되잖아요. 성령이 아니고선 나와 가정, 현장, 세계 변화시키기 좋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아니고서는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게 우리의 인생의 목표 아닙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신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 증거 주시는 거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거 알지 못하냐. 이 비밀 진짜 누려라. 육에 속한 사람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성령이 하시는 일들을 받지 않고 미련하게 생각한다. 안타까워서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이 하신 일들을 미련하게 생각한다. 여러분은 육에 속한 자 아니라 영에 속한 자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계속 설명하는 거예요. 자신이 체험한 성령 충만. 나의 연약함을 내 안에 성령께서 도우셨다. 말할 수 없는 탄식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다. 오늘 여러분 성령의 열매 맺는 현장 되길 바랍니다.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이 세계복음화를 못하고 저주받은 이유가 뭡니까? 이 영적 사실을 전혀 안 누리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귀신이 네 안에 집을 짓고 있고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어떻게 그 집에 세간을 영혼을 구원할 수 있냐 말했는데요. 점점 더 종교생활하는 거죠. 영적 생활. 성령 임하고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내쫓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하여 있느니라. 오늘 여러분이요, 성령 내 안에 임하면 가는 현장에 사단 결박되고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고 그 일이 성취됩니다. 오늘 그 언약 붙잡고 가는 겁니다. 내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성령, 그리고 내 현장에 나타나는 함께 하시는 증거, 열매. 오늘 그래서 여기서 나의 기도, 망대, 여정, 이정표, 성령 충만의 내용이죠. 삶이 시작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초대교회가 세계복음화를 못한 이유가요, 사실은 이겁니다. 사탄이 만들어 놓은 요새 무너뜨려야 됩니다. 뭐죠? 내 생각, 내 소견. 하나님 생각, 하나님 소견보다요, 내게 앞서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이론, 세상에 많은 이론 있죠? 그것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게 하는 것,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말씀하셨지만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그래서요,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를 바꿔나가세요. 우리가 구할 건 뭡니까? 내가 정말 성령 충만 받도록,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충만하게 역사하도록, 그 기도가 일곱 망대 여정 이정표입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응답을 받게 되죠. 삼 세팅입니다. 살리는 플랫폼, 빛을 발하는 파수대, 하나님과 통하는 안테나. 여기서 우리의 업이 시작돼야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로마 교회가 실패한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을 장악한 사탄이 만든 왕국에 빠져있기 때문에 삼응답을 발견해야 된다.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세상신, 세상 임금. 오늘 여러분이 가는 현장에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완전히 흑암을 무너뜨리는 빛의 파수꾼으로 현장에 가시길 바랍니다. 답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문제를 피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찾아가라. 갈등을 회피하는 게 아니라 갈등 속에 하나님 준비하신 갱신을 찾아라. 어려운 위기를 만나러 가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 함께 하시고 답이 있기 때문에. 자, 결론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요, 드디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열매가 먼저 있죠. 제일 먼저 회복되는 게 뭐냐? 하나님 사랑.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회복돼요. 내 찬양이 살아나요. 내 예배가 살아나요. 그리고요, 진짜 하나님을 향한 많은 이 영혼 사랑 나오죠. 그리고요, 희락, 참된 기쁨과 행복, 화평, 내 마음에 하나님 주신 참된 평안. 이게요, 성령의 열매로요, 내게 임합니다. 사람에 대한 열매도 나와요. 오래 참음, 그죠? 기다릴 수 있어요. 자비, 뭡니까? 많은 사람을 수용하고 초월하고 용서할 수 있어요. 양선, 진짜 선한 게 뭔지 찾게 됩니다. 자신에 대한 열매도 생깁니다. 하나님을 향한 충성, 온유, 절제. 이렇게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요, 내 캐릭터가 바뀌어요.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저는요, 진짜 사람 수용하고 막 이렇게 잘 안 됐거든요, 옛날에. 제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창세기 삼 장이 굉장히 잘, 강했던 사람입니다. 제가 지금도요, 렘넌트를 위한 헌신이라면 제가 물불 안 가리고 하는 게 저도 신기해요. 근데 이게 제가 한 게 아니라요, 제 안에 계신 성령께서 언약 붙잡으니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저의 많은 오래된 망대와 각인을 무너뜨리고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계속 점진적으로 이루어 가시는 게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다른 게 아니라 증인. 우리 렘넌트도 하나님 그렇게 하실 겁니다. 렘넌트는 삼백 퍼센트 준비해야 됩니다. 전문성 뭡니까? 나의 업. 현장성 뭡니까? 현장 살리는 현장성. 시스템, 미래 살리는 시스템. 어려움 속에서 출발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찾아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사실 서론이 굉장히 또 중요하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주인으로 계시고 그 증거로 성령의 역사와 내주 인도. 오늘 여러분 현장에 모든 흑암이 무너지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거 하나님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게 출발합니다. 자, 우리 언약 기도를 읽고 우리 호흡 기도와 우리 통성 기도를 하시면서 우리 편하게 기도하시고 나가시겠습니다. 우리 언약 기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참된 응답을 받는 증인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편하게 기도하시다.